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회복되기 불가능한 우리네 교회 민낯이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학교에 가면 골품제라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골품제는 신라시대 성골, 진골 등의 정계에 진출하는 신분을 말하는 차별제도예요. 부모가 다 귀족이면 성골, 한쪽만 귀족이면 진골, 뭐 이런 제도이죠. 그런데 왜 신학교에서 이런 얘기가 도느냐고요? 아버지가 담임 목사여서 교회를 물려줄 수 있다면 성골, 사업체를 운영하는 장로여서 교회를 지어줄 정도의 재력이라면 진골, 그 외에는 뭐 평민이라는 얘기죠. 그러나 이런 얘기가 최근 대형교회 세습 문제로 세간의 유명세를 타서 그런 게 아니라 이미 90년대 신학교에 돌았던 얘기를 제가 추억을 되살리며 말씀드리는 것에 불과해요. 참고로 저는 94학번으로 신대원에 입학했었어요. 다 아시는 얘기지만 지금 교회를 개척하면 99%가 망합니다. 뭐 망한다는 표현이 부적절하다면 교회 문을 닫는다고 바꾸겠어요. 그러나 그 말이 그 말 아닙니까? 제가 충주의 시골에서 영성학교를 시작한 지 5년째가 다 되어서 시골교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게 되었죠. 시골교회는 문 닫는 교회가 부지기수예요. 왜냐하면 노인들이 대부분인 교회에 노인들이 이 땅을 떠나면 10명 미만의 교회도 넘쳐나고 심지어는 교인이 두세 명인 교회도 널려 있어요. 최근 교인이 10명이 채 되지 않는 교회에 담임 목사가 은퇴하고 나서 새로운 후임자를 구했는데 세 분이 신청해서 그분들이 전부 협동 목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교회는 재정이 열악해서 목회자의 사례비를 줄 형편이 못 되었는데 그 목회자들은 자신들은 사례비를 안 받아도 좋으니 그냥 있게 해달라고 간청해서 그렇게 해주었다고 합니다. 뭐 돌아가면서 뭐 설교를 하고 나머지는 다 협동 목사로 직책을 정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분들은 어떻게 생계를 이어가느냐고요? 교회에서 사례비를 기대할 수 없는 목회자들은 대부분 직업이 있죠. 사모들은 식당이나 요양보호사로 일한 지 오래되었고 목회자들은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목사들의 수입이라는 게 별 볼일 없어서 대부분 사모들이 등골이 휘어지게 되었다는 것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셔요. 사정이 이러니 거의 대부분의 부목사들은 중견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받는 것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이 20, 30명에 불과한 시골교회를 섬기는 어느 장로님이 담임 목사 청빙을 하니까 100명이 넘는 목사들이 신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제법 교인이 있는 도회지의 중견교회에서 담임 목사 청빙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성골 진골이라는 얘기가 진지하게 돌아다니는 이유입니다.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서울 동대문에 가면 교회 매매를 전담하는 부동산 중개소가 널려 있다고 합니다. 교회 거래 가격은 십일조를 내는 교인이 몇 명인가에 따라 가격이 정해진다는 게 불문율이에요. 굳이 그런 부동산 거래소의 소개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개척한 교회를 후임 목사에게 물려주게 된 목사들은 후임 목사에게 엄청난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 공공연한 일입니다. 물론 목사도 목사를 그만두고라도 먹고 살아야겠으니 이런 요구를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교회가 영업 점포나 회사로 생각하는 이 같은 행태가 슬프기 짝이 없죠. 여러 교회를 전전한 우리 영성학교 식구 중에서 예전에 다녔던 교회 얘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는 입만 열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교인들의 기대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그 목사님의 결연한 믿음을 본받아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해요. 그러나 그 교회는 몇 년 안 되어 망해서 문을 닫았다는 이야기를 덤덤하게 해주었어요. 아니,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걸 모르는 교인이 없을 것이고 목회자는 일생을 바쳐 세운 교회를 성장하게 해주시며 지켜주시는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젊은이들이 신학교를 나와서 교회를 개척하면 거의 모든 교회가 망하고 있어요? 기이하죠? 그 젊은이들이 믿음이 부족해서입니까? 지금 중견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하는 이들은 45세가 정년이라 다름이 없어요. 45세가 넘으면 부목사로 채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분들도 지금은 목회직을 버리고 자연인으로 돌아갔어요. 개척을 하자니 한숨이 절로 나오고 담임 목사로 갈 곳은 전혀 없다는 게 그들이 마주한 차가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개척교회를 기피하는 목회자들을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이 인터넷에 올린 자화상을 말씀드릴게요. 이 목사님이 말하는 개척교회 목회자의 애환을 요약하자면 먼저 물질적인 애환을 들고 있어요. 겨우 식구들이 굶어 죽지 않을 정도의 초라하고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사람이 없는 애환이에요. 교인들이 적으며 쓸만한 일꾼이 없다는 푸념이죠. 교인의 기근 속에서 목회장은 저질스러워지고 상스러워지고 무식해지고 삶의 품격이 저절로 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막노동 방에 노가다 신앙으로 변질되었다고 적었더라고요. 세 번째는 목표와 비전 상실감의 애환을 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 비전을 꿈꾸지만 사상 누강임을 곧 깨닫게 됩니다. 이 비전은 중견교회 나아가 대형교회를 세우는 것이겠죠.
네 번째로 자기 관리의 부실의 애환입니다. 다섯 번째로 영적 정체성에 대한 애환을 들고 있더라고요. 조금 옮겨보자면 개척교회에서 사람 없이 수년을 보내다 보면 목사 자신의 신앙과 인격과 자질의 뿌리까지 다 드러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섯 번째로 목사 아내에 대한 애환으로 한 여인의 비참함과 경제적으로 쪼들림으로 인한 낙담, 좌절, 무의미성에 멍해진 눈동자의 아내를 바라보게 된다고 적고 있어요. 일곱 번째로 외형에 대한 애환으로 초라한 작은 교회 목사라는 의식과 노예에서 당하는 무시와 천대 열등감, 그리고 참담한 현실을 말하고 있어요. 여덟 번째로 사회현상에서 오는 애환으로 쓸만한 사람은 개척교회에 오지 않으며 기복신앙, 성공지상주의, 과시주의, 외형주의의 부산물의 쓰레기가 개척교회에 던져지는 현실, 대형교회가 사회에 끼친 부정적인 영향이 개척교회의 치명적인 공격으로 부메랑으로 되돌아오는 암울한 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어떠한 교회 사업도 할 수 없는 열악성의 애환과 마지막으로 목사 직분의 정체성에 대한 애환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우리네 교회가 무너지고 문을 닫게 되었느냐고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네 교회와 목회자들을 떠난 지 오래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떠나셨냐고요? 목사들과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에 무지하며 그 뜻대로 살기를 거부하고 종교적인 의식과 신앙행위를 하면서 자기의 의와 자기 만족과 자기 자랑으로 삼는 종교인으로 전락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네 교회는 더 이상 회복이 되지 않을 정도로 무너지고 있죠. 그러므로 당신이라도 살고 싶다면 망하는 교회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죽기 살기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길이 당신과 가족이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